이게 바로 아이폰 식스에스. 별로 안 바뀌었어요. 몇 가지만 빼고요. 손끝에 힘에 반응하죠. 그래서 미리 살짝 들여다보고 또 열어볼 수도 있죠. 음악 트는 방법도 바뀌었어요. 문자 보는 것도, 이메일 보는 것도, 뉴스 보는 것도. 어머, 너 뉴스 보니?
Yup.
어쭈? 이제 앱을 왔다 갔다 이렇게, 티켓 대신 이렇게, 새로운 컬러도 이렇게, 로즈 골드 끝내주네. 시리도 전보다 똘똘해졌어요. 그냥 시켜 드시죠. 이제 포케이 동영상도 찍어요. 영상의 퀄리티가 완전 다르죠. 좋은데 셀카도 바뀌었어요. 이제 스크린이 플랫이니까 댓글 엄청 달리겠어요. 사실 사진 자체가 달라졌어요. 이제 움직이거든요. 그냥 터치하세요. 바뀐 건 뭐 이 정도?
Wait for me, butterfly, wait for me. I'm only.